친구들과 담력시험을 하기 위해 버려진 폐가에 도착했다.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동네 어르신들이 말씀하시길 거긴 귀신이 나오는 폐가다. 들어갔다가 미쳐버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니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했다. 친구들과 나는 무슨 일이라도 있겠냐며 담력시험을 마저 진행하기로 했고 자정이 지나고 폐가에 들어가 보기로 했다. 아무도 살지 않는 만큼 폐가 안은 부서진 가구와 을씨년스러운 분위기로 가득했다. 하지만 걱정 반 기대 반하며 들어온 것 치고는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중간에 불쑥 튀어나와 모두를 놀래킨 고양이만 빼면 말이다. 귀신도 나오지도 않았고 모두가 폐가에 들어갔다 나왔으니 담력시험을 끝낸 우리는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다. 전화기 너머로 누군가가 말을 걸었다.
놀러 왔는데 미안해. 이번엔 내가 지금 거기로 놀러 갈게.
전화가 끊겼고 똑똑똑 누군가 현관문을 두드렸다.